우리나라는 이제 초고령 사회에 접어들었습니다. 65세 이상이 전체 인구의 20%를 넘어섰으니까요. 그런데 이렇게 수명이 늘어나면서 최근에는 어떻게 하면 천천히 늙을 수 있을까 하는 저속노화가 트렌드로 자리 잡고 있어요. 노화를 늦추기 위한 식단, 생활 습관 등에 대한 관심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런데 진짜 저속노화를 위해 중요한 건 바로 무릎 건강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걷는 게 참 중요하거든요. 무릎이 아프면 오래 또 제대로 걷기 힘들잖아요. 제대로 걷지 못하면 우리 몸은 빨리 늙게 돼요. 왜냐하면 병원에 오래 누워있게 되면 병이 더 생긴다, 그런 말을 들어보셨을 거예요. 우리 몸은 계속해서 움직여야 더 건강해지는 시스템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저속노화를 위해 또 오래 걷기 위한 무릎 건강을 지키는 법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라이브병원 유재성 대표원장입니다. 중년 이후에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대표적인 질환으로 꼽게 되는 게 바로 퇴행성 관절염입니다. 정상적인 무릎 관절은 연골이 뼈와 뼈 사이에서 완충 역할을 하면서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거든요. 하지만 나이가 들거나 반복적인 사용, 체중 부담 등의 이유로 이 연골이 마모되게 되면 뼈끼리 서로 직접 부딪히게 되고 이로 인해 염증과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한 관절을 감싸고 있는 활막이 자극받아 염증 반응을 일으키고 관절액의 성분이 변하면서 관절의 기능이 더욱 악화되게 됩니다. 이로 인해서 무릎이 붓고 뻣뻣해지며 걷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통증이 심해지게 되는 것입니다. 무릎에 통증이 생기면 걷기, 계단 오르기, 앉았다 일어서기 같은 일상적인 행동 자체가 어려워집니다. 처음에는 가벼운 통증으로 시작되지만 점차 악화되면 보행 속도가 느려지고 외출이나 운동을 피하게 됩니다. 활동량 자체가 감소하게 되는 거죠. 그 결과 근육은 약해지고 체중은 증가하고 통증은 더욱 심해지는 악순환이 이어지게 됩니다. 특히 퇴행성 관절염은 밤에 통증으로 잠을 잘 수 없게 하거나 아침에 관절이 뻣뻣해져서 움직이기 힘든 증상도 동반할 수 있어서 일상생활에 큰 지장을 줍니다. 심한 경우에 통증 때문에 사회생활, 가족활동, 취미생활 등을 포기하게 되면서 우울감이나 불안감 같은 심리적인 스트레스도 커질 수가 있어요. 이처럼 무릎 관절의 기능이 떨어지면 단순한 통증을 넘어 삶의 전반적인 질이 저하되기 때문에 조기 진단과 적절한 치료, 그리고 평소 무릎을 지키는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물건도 그렇듯이 아껴 쓰면 오래 씁니다. 무릎도 마찬가지예요. 걷기 많이 하고 운동하시고 당연히 무릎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의 운동 범위를 유지하는 것이 관절염 예방에 좋죠. 그러나 더 우선해야 되는 것은 무릎을 무리하지 않게 쓰도록 관리하는 것입니다. 나쁜 자세나 생활 습관을 하지 않는 것만으로도 무릎 건강의 수명이 달라집니다. 좋은 습관으로는 적절한 체중 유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체중이 늘어나게 되면 무릎 관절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지기 때문에 식이 조절과 꾸준한 운동으로 체중 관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규칙적인 걷기 운동과 허벅지 근육 강화 운동은 관절 주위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 무릎 부담을 줄여주게 됩니다. 자전거 타기나 평지 걷기 같은 관절에 무리가 가지 않는 유산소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퇴행성 관절염도 단계가 있습니다. 1단계부터 4단계가 있는데요. 1, 2단계 관리를 잘하면 최대한 수술을 늦출 수 있어요. 초기 증상이 있다면 꼭 병원에 가서 제대로 검사와 진단을 받으세요. 내 무릎 상태가 어떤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증상이 없더라도 무릎 관절염이 진행 중일 수가 있습니다. 특히 초기 단계에서는 연골이 조금씩 닳아도 통증이 없을 수 있고 일상생활에는 큰 불편이 없기 때문에 본인이 모르는 사이에 관절염이 진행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통증을 느끼는 감각세포가 뼈에 분포하기 때문에 연골이 이미 다 닳아서 통증을 느끼게 된다면 이미 관절염이 많이 진행한 단계일 수 있다는 겁니다. 무릎 관절염 초기에는 수술 없이도 증상 완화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선 체중을 줄이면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이 줄어서 통증이 완화됩니다. 또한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은 관절을 안정시켜 큰 도움이 됩니다. 필요한 경우 히알루론산 같은 주사치료나 소염진통제나 연골 보호제 같은 약물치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열치료, 전기자극 같은 물리치료도 증상에 효과적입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쉽게 말씀드리면 뼈와 뼈 사이에 쿠션 역할을 해주는 인공관절을 삽입해주는 수술이에요. 수술을 해야 되는 정도가 되면 염증과 붓기, 연골 손상과 관절의 변형까지 생긴 상태라 전문의와 정밀한 상담을 통해 적절한 수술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크게 부분 치환술과 전치환술이 있어요. 부분 치환 수술은 관절염이 한쪽 부위에만 국한된 경우에 해당합니다. 관절 전체가 아니라 손상된 부위만 인공관절로 바꾸기 때문에 수술 범위가 좀 작고 회복이 빠르며 수술 후에도 무릎의 자연스러운 움직임을 비교적 잘 유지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전체 치환술은 무릎 전반에 걸쳐서 관절염이 심하게 진행된 경우에 시행합니다. 무릎에 손상된 연골과 뼈를 모두 제거하고 인공관절로 전체를 교체하는 수술입니다. 이 수술은 통증 완화 효과가 크고 장기적으로 안정된 결과를 기대할 수 있어 진행된 퇴행성 관절염 환자에게 주로 권장됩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손상된 무릎 관절을 인공 부품으로 바꾸는 수술로 통증을 줄이고 움직임을 회복하기 위해 시행됩니다. 손상된 연골과 뼈의 일부를 정밀하게 제거하고 그 자리에 특수 금속과 플라스틱을 만든 인공관절을 삽입합니다. 최근에는 로봇을 활용해 더 정확하고 정밀하게 절삭 및 삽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거의 1에서 2mm별로 사이즈가 다 나와 있어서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는 없어요. 로봇 인공관절 수술은 수술 전 3D 입체 영상으로 환자의 무릎 관절을 미리 파악, 환자에게 맞는 인공관절 크기와 삽입 위치, 절삭 범위 등을 정확하게 계획이 가능합니다. 수술 시 생길 수 있는 오차 범위를 최대한 줄이고 수술 정확도를 높일 수 있죠. 정확한 절삭으로 정상 조직 손상을 최소화, 출혈을 줄이고 부작용과 감염 위험이 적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관절염 마지막 단계에서 실시하는 인공관절 수술은 잘못된 경우 재수술 말고는 방법이 없어요. 한 번의 수술이 성공적으로 하려면 안전하고 정확한 수술이 매우 중요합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은 기존의 수술 방식보다 훨씬 정밀하고 안전한 최신 치료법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환자에게 큰 장점을 제공합니다. 가장 큰 특징은 골수강 내에 가이드 핀을 삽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일반 관절 수술 경우에는 정확한 절삭을 위해 뼈 안쪽에 금속 가이드를 삽입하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로봇 수술은 CT나 3D 데이터를 기반으로 환자의 해부학적 구조를 정밀하게 분석하고 로봇이 절삭 범위를 정확하게 계산해서 안내해 주기 때문에 이 과정을 저희가 생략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출혈이 훨씬 적고 뼈와 주변 조직의 손상이 줄어들어서 수술 후 통증이 감소하게 됩니다. 따라서 결과적으로 회복 속도가 빠르며 환자는 더 일찍 걷고 일상으로 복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로봇은 절삭 각도와 깊이 그리고 방향을 정밀하게 계산해 주기 때문에 사람 손만으로 진행할 때보다 오차 범위가 매우 작습니다. 이처럼 정확한 수술이 가능하므로 인공관절이 뼈에 더 잘 맞게 자리 잡고, 그러면 마모가 적어져서 인공관절의 수명이 길어지게 됩니다. 즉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에게만 의존을 하는 수술법이었기 때문에 그 사람의 경험도와 그 사람이 생각하는 정확도가 중요하겠지만은, 요즘은 이제 로봇을 통해서 한 번 더 검증을 한다는 그런 개념이 되겠죠. 로봇 수술 또한 술자의 경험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로봇을 이용을 하면서 술자의 경험이 쌓이고 로봇의 데이터를 참조를 하면 저희가 오차를 일으킬 수 있는 가능성이 점점 줄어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히 젊고 활동량이 많은 중장년층 환자에게 유리한데, 로봇을 통해 인공관절이 정확한 위치에 삽입되면 관절 수명이 길어지고 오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다리 축이 심하게 틀어져 있거나 뼈의 형태가 복잡해서 수술 정확도가 중요한 환자에게도 로봇은 큰 장점을 가집니다. 그 외에도 고령 환자나 당뇨, 고혈압 등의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에도 로봇 수술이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게 로봇 수술이 절삭 범위를 정확하게 계산하기 때문에 최소한의 뼈만 제거해서 출혈과 조직 손상이 적고 수술의 통증이 덜하고 회복도 빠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의 인공관절 수술을 받았지만 재수술이 필요한 경우처럼 더 까다롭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로봇 수술은 정밀한 계획과 실행이 가능해서 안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은 다리 정렬 교정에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CT나 MRI 영상을 기반으로 수술 전 정밀 계획을 세운 후 1mm 또는 1도 단위까지 정확하게 뼈를 절삭하고 삽입물의 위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다리 길이의 차이나 무릎 각도 같은 정렬 문제가 더 정밀하게 교정되며 환자는 더 빠른 회복과 자연스러운 보행을 경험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로봇 수술은 정렬 오차가 적고 재수술 가능성도 낮아지는 등 전반적인 수술 결과가 향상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덜 건드려요, 수술할 때 환자 몸을. 그래서 피가 안 나고 덜 아프니까 초기에 확 빠르게 회복합니다. 시간은 오래 걸려요. 수술 시간은 오래 걸리고 회복 속도가 빨라져요. 로봇 인공관절 수술은 기존 수술 방법에 비해 수술 후 통증이 적고 관절 기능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여러 임상 연구에서 보고가 된 건데요. 로봇을 이용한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받은 환자들은 통증 수치로 표현한 VAS 점수에서 로봇 수술군은 기존 수술보다 평균 50% 이상 통증이 줄어들었고, 무릎 기능을 평가하는 KSS나 WOMAC 스코어에서도 더 높은 점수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수술 후 첫 몇 주 동안의 회복 속도가 빠르고 무릎을 구부리거나 걷는데 불편함을 느끼는 기간이 짧은 경향이 있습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 후 운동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회복 과정에서 꼭 필요한 치료의 일부라고 보셔야 합니다. 수술 후 운동을 꾸준히 잘해주면 관절이 더 부드럽게 움직이고 걷거나 계단을 오를 때 느끼는 불편감도 빠르게 줄어들게 됩니다. 특히 수술 후 초기에는 무릎이 뻣뻣해지고 허벅지 근육도 약해져 있는 상태인데요. 이때 적절한 운동을 통해 근육을 다시 단련하고 관절의 움직임을 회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수술 직후에는 침대에 누운 채로 다리를 천천히 펴고 들어 올리거나 무릎을 펴고 굽히는 간단한 동작부터 시작하게 됩니다. 이후 회복이 진행되면 보행기나 지팡이를 이용해 걷는 연습을 하고 실내 자전거나 수영과 같은 관절에 부담을 적게 주는 운동부터 점차 범위를 넓혀갑니다. 운동을 잘 따라한 환자일수록 통증이 빨리 줄어들고 보행도 더 안정적이며 일상생활 복귀가 빠른 경향이 있다는 것이 많은 연구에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단 무리한 운동은 인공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전문의나 물리치료사의 지도를 받으며 단계별로 운동을 해야 됩니다. 또한 등산이나 테니스, 격한 헬스 운동처럼 무릎에 강한 충격을 줄 수 있는 활동은 인공관절의 마모나 손상을 유발할 수 있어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반대로 꾸준한 스트레칭과 근력 운동은 인공관절의 수명을 늘려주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쪼그려 앉기나 무릎 굽는 자세, 계단을 자주 오르내리는 습관 등은 무릎 관절에 과도한 압력을 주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계단을 내려올 때 무릎에 충격이 많이 가해지게 됩니다. 또한 과도한 등산이나 점프와 같이 반복적인 충격이 가해지는 운동이나 무릎에 급격한 회전을 유발할 수 있는 동작도 연골 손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로봇 인공관절 수술은 빠른 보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보통 3일에서 5일 차에 거느시는 분들도 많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의 통증과 회복 속도에 따라서 퇴원 기간을 결정하게 되는데, 아무래도 입퇴원 기간은 짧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인공관절 수술은 누구에게나 피하고 싶은 치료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시기를 놓치고 치료를 미루다 보면 뼈가 변형되거나 고령에 따른 합병증 위험이 커져서 오히려 더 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무릎 관절은 평생 써야 할 소중한 부위입니다. 평소 올바른 자세와 생활 습관으로 관절을 지켜주시고 이미 통증으로 고생하고 계시다면 너무 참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해 보시길 바랍니다. 최근에는 로봇 수술을 비롯한 다양한 치료법이 발전하면서 더 정확하고 안전한 치료가 가능해졌습니다. 무릎 건강을 지키는 것이 곧 삶의 질을 지키는 길입니다. 여러분 모두 통증 없는 일상, 행복한 걸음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위라이브병원 유재성 대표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